안녕하세요. 차문가TV의 차문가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어설픈 미니 리뷰가 되겠습니다. 제가 작은 차를 원체 좋아하기도 하고 미니를 거의 한 5년간 소유했었던 오너였거든요. 제가 이제 trade-in이라고 해가지고 새로 미니 신형으로 인수를 받았어요. 3.5세대를 제가 탔었는데 4세대로다가 풀 체인지가 됐다라고 하거든요. 기존의 차량이 아무래도 5년 정도 됐으면, 그래서 구매하기 전에 이 미니 JCW에 대해서 정보를 좀 알아보려고 되게 많이 찾아봤어요. 근데 JCW 3도어에 대한 정보가 국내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예전 미니가 231마력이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번 4세대도 231마력이에요. 뭐지? 이러면서 <laughs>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뭐 차체의 사이즈도 거의 비슷한 것 같고, 이번에 깜짝 놀랐었던 게 제가 전에 그 꼈던 그 바퀴가 휠이 그 BBS RIA라 그래가지고 큰맘 먹고 애지중지 하면서 잘 썼는데, JCW 전 3.5세대와 지금 4세대는 휠 스펙이 정확하게 동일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 휠도 이 빨간색에 맞춰서 하이퍼 실버 컬러에다가 테두리만 빨간색 림을 도장을 해가지고 지금 내일 장착할 예정이고요. 이 지금 미니 내부도 아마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건데 키가 이렇게 생겼어요. 예전에 비해서 너무 못생기고 너무 커져가지고 이걸 케이스에 넣었더니 이만해졌어요. 이게 미니 키라고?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알고 보니까 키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스마트 키가 되면서 사실은 이걸 가지고 다닐 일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형식적으로 이렇게 주는 거였구나. 첨단 그 스마트화가 되면서 휴대폰에서 자연적으로 가까이 갔을 때 열리고 닫히고 그런 기능들이 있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고, 그 다음에 사진으로 봤을 때에는 이 내부가 굉장히 좀 고급스럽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사실은 이런 직물을 쓴 거는 되게 신선한데 보시면 벌써부터 이렇게 오염이 좀만 손만 스쳐도 약간 이렇게 뿌옇뿌옇하게 틈새에 이렇게 먼지처럼 끼더라고요. 옛날에는 그래도 뭐 가죽까지는 아니었어도 좀 고급스러운 우레탄이었다면 실속에도 좀 플라스틱으로 다운그레이드가 되었더라고요. 대시보드만큼은 진짜로 이런 플라스틱이길 원치 않았는데 이런 부분들은 좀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멋있게 잘 만들었음에 불구하고 이런 부분들이 완벽한 플라스틱으로 다운그레이드 되면서 사실은 차를 저도 그냥 영상으로만 보고 직접 가지 않고 구매를 했는데 좀 되게 놀랐던 부분이에요. 그리고 핸들도 예전에는 크롬이 들어가 있고 좀 고급스러웠는데, 전 처음에 영상으로 봤을 때 이 부분이 뭔가 뭐 이렇게 잘못된 건 줄 알았어요. 뭐 찍힌 건 줄 알았는데 색깔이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로다가 절개가 되면서 에어백이 나오는 것 같은데, 요 핸들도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요 가운데 부분은 아쉬운 부분이 있고, 대신에 요런 부분들은 좀 뭔가 좀 신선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핸들도 그립이 예전에 비해서는 훨씬 더 두꺼워졌고, 그리고 아까 전에 살짝 주행을 제가 해봤는데요, 굉장히 핸들이 가벼웠어요. 디스플레이는 너무 좋아져가지고 시동 거는 것도 너무 귀여워졌어요. 버튼식이었는데 이제는 토클 같은 그런 느낌으로, 시동 소리도 되게 듣기가 좋네요. 그리고 이 기어 시프트도 좀 약간 그 포르쉐스러운 그런 걸로 바뀌었네요. 여기 보시면 그 달리는 모드를 바꿀 수 있더라고요. 그린 모드다. 예, 소리가 아주 그린스러운데 달리면 요 새가 나풀나풀 움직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고카트 모드. 바뀔 때 뭐 이렇게 신나는 소리가 나서 너무 듣기가 좋은데, 이것도 이제 달리면 여기 액티브 사운드라 그래가지고 가상으로 배기음이라든지 팝콘 소리도 제가 봤을 때 가상으로 나는 것 같은데, 되게 운전이 재미있게 청각적 요소를 주게끔 만들어진 것 같아요. 요거는 그 미니 JCW 아니더라도 다른 데에서 많이 리뷰했는데 내부를 사진을 찍어가지고 그 여기에다가 이제 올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애플 카플레이 당연히 돼야 되고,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너무 좋아요. 예전 차에서는 업그레이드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편의 사양 때문에 차량을 이번에 업그레이드 하게 되었고요. 거울 불이 안 들어오잖아? 예, 여러 가지로 조금 다운그레이드가 됐어요. 예, 불 안 들어옵니다. 어? 설마? 이건 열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미니를 산 걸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운전이 더 재밌어졌고 더 편안해졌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차선을 유지시켜주고 뭐 차 간격도 이제 뭐 맞춰주고 하는 게 있고, 여기 휴대폰 두는 곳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업그레이드가 된 부분들이 다니면서 이거 안 열립니다. 안 열리더라고요. 열어보려고 난리 쳤는데 뒤로 열리나? 제가 아직 여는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도시락통이 여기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제가 아까 좀 깜짝 놀란 단점이 있는데, 밀폐되어 있는 상태에서 문을 닫았을 때 귀가 약간 아파요. 문을 닫았을 때 압력이 귀로 느껴지면서 이번에는 다소 조금 좀 원가 절감이 좀 많이 들어간 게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은 이쁘고, 오늘부터 이제 썬팅이랑 PPF랑 해야 되는데 갈 길이 멉니다.
그럼 사장님은 썬팅 PPF 뭘로 하세요?
썬팅은 앞유리에 좀 굴곡이 심하기 때문에 버텍스 1100으로 할 예정입니다. PPF는 당연히 저는 kavaca 3.0으로 욕심을 당연히 부릴 거고요. 이 빨간 색깔이 굉장히 이쁘거든요. 근데 이게 빨간 색깔이 영롱하게 광택이 아주 뛰어나면 정말 이쁜 컬러이기 때문에 PPF를 하면 탕후루 같은 느낌, 이 빨간색의 그 클리어가 두껍게 올라간 느낌은 정말 예술이에요. 보시면 여기 휠 하우스랑 이런 거 다 유광으로 되어 있는데 해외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좀 멋있게 이렇게 방패 모양으로 붙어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국내에는 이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원체 뭐 레드에 블랙은 항상 잘 어울리는 조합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블랙으로다가 투톤으로다가 되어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듭니다. 근데 여기 이거 이지 액세스라고 하나? 그게 조수석은 빠져 있다라는 게 참 이것도 사소한 원가 절감을 한 것 같고요. 요거 안테나 보면은 제가 확실히 기억하는데 전 버전이랑 똑같은 거예요. 저희 숏 타입으로다가 사람들이 많이 바꾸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숏 타입으로다가 전에 있는 거 갖고 올 걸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같이 보내줘야죠. 그리고 새 술은 새 잔에 담아야죠. 예. 그리고 여기 머플러가 좀 초라하게 하나로 되어 있어요. 여기 가운데 머플러가 JCW인데 미니의 고성능이라는 거를 표방하지만 머플러는 한 개라는 거. 여기 머플러가 하나 숨어 있기는 해요. 왜 굳이 숨겨서까지 하나로 만들었는지는 제가 봤을 때는 위트이지 않을까. 외눈박이 같잖아요, 약간. 이런 레터링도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다 녹여내었습니다. 나중에 그냥 스티커 사가지고 붙일까 생각도 하는데, 깔끔한 거를 또 사람들이 많이 추구해서 그런 미니멀리즘을 미니가 또 추구해 주신 게 아닌가. 그나마 좋은 점은 크롬이 바디랑 잘 어울리게 블랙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런 건 되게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미니의 그 스쿱도 없어졌어요. 여기 원래 구멍이 있었는데 이 구멍도 지금 없어진 상태입니다. 엔진룸 구경해 봐야겠다. 이야, 진짜 똑같이 생겼다. 여기에 예전에 이벤츄리 제가 했었거든요. 그 카본으로 막 이렇게 막 된 거 있는데 그거 바꿔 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카메라 원래 없던 건데 카메라 생겼네요. 요거 지금 보면 레이더 센서인 것 같은데 자율주행, 반자율주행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거든요. 편의적인 것들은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라이트는 좀 더 이뻐졌다. 이 라이트는 이 테두리만 들어오게 할 수도 있고 여기 이 수평등만 들어오게 할 수도 있고 모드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하는데 아직 해보지는 않았고요. 여기 공기흡입구가 그냥 이미테이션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크게 실망했었는데, 또 반대쪽은 역시 그 그 뒤에가 외눈박이 스타일인 것처럼 한쪽만 딱 이렇게 뚫어가지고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한쪽만 이렇게 뚫려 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안쪽 라지에이터 그릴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어떤 손님이 막 여기에 이 바람막이가 닫혔다 열렸다 하는 게 이렇게 공기 역학으로다가 이렇게 막혀 있다가 고속으로, 아니 뭐 엔진에 열이 올라가면 또 열렸다가 이게 닫혔다 열렸다 하는 게 이번에 또 없었는데 생겼더라고요. BMW 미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물구멍 없어졌어요. 깔끔하게 여기 안에 보시면은 워셔액 쏴주는 게 저기 안쪽에 그 카울에 있네요. 여기 보시면 플라스틱 옆쪽에 아예 들어가 있어서 이 본네트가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느낌이어가지고 필름을 해서 광택도가 더 이렇게 돋보이게 된 것 같아요. 디자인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게 블랙에 이 앞에 그릴도 되게 커졌고, 여기 보시면 이거는 코팅이 그 라미네이트 코팅이라 그래가지고 이 헤드라이트가 보면 이 아크릴에다가 UV 코팅을 해서 스크래치가 안 생기게 안티 스크래치 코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내구성이 되게 좋은데 얘는 딱 보면은 손이 지나가기만 해도 바로 스크래치가 생기는 그 코팅이 없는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도 PDI에 있다가 올라와서 잔 스크래치들이 살짝살짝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런 것들은 그 코팅층이 없는 라미네이트가 없는 그 플라스틱이어서 필름 안 하면 금방 못 쓰게 되거든요. 그리고 옛날에는 이런 것들 보면 작업을 한 땀 한 땀 하느라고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좀 무서웠는데, 자동재단으로 이런 것들도 이제 깔끔하게 파츠들이 나오니까 그런 것들은 뭐 부담 없이 시공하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 미러가 조금 옛날에는 둥글게 끝까지 있어가지고 필름 씌우기가 너무 <laughs> 힘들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딱 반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위쪽에는 그 유광 하이 글로시고 밑에는 플라스틱이고, 그리고 깜빡이는 귀엽게 여기 딱 제 손가락 한 마디 정도로다가 딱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저는 테일 램프도 마음에 들어요. 제 차 색깔이 빨간색이라서 이게 더 일체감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위장막 씌워져서 돌아다녔을 때는 테일 램프 보고서 아, 미니는 이제 끝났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차량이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휠을 바꾸면은 차는 느낌이 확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 좀 재밌게 타볼 예정이고, 제일 지금 걱정이 되는 거는 타면서 문을 닫을 때 귀가 아프다라는 거. 이거는 BMW에서 조금 좀 어떻게 좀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니면 내 차만 그런 건가? 네, 제가 다른 차를 시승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좀 심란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그만큼 문을 닫았을 때 밀폐감은 되게 좋은 거구나라는 생각이 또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시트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니는 또 시트가 이쁘잖아요. 예, 시트가 제발 인조가죽이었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는 인조가죽을 선호하는데 그래서 저는 테슬라의 그 비건 레더라고 하는 거를 되게 높이 평가합니다. 예, 이런 거는 마음에 들어요. 아주 훌륭한 것 같아요. 느낌도 좋고 좀 이렇게 좀 얼룩덜룩 하면은 이물질이나 이런 것들이 안 보이니까 이렇게 좀 얼룩덜룩하게 저 도어 패널도 만들었으면 좋았는데 그냥 안 만지면 되죠? 안 만지면 됩니다. 매트 또 빨간색으로 주문했고요. PPF 작업할 때 휠 바뀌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거니까요. 이 정도면 미니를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직접 가보지 않고도 아, 미니는 이런 차구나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어쨌든 뭐 이렇게 미니 어설픈 미니 리뷰를 마쳐보려고 합니다.